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최근에 잠깐 인도, 스리랑카, 몰디브, 싱가포르로 3주간 여행 갔다 왔는데 주식 얘기하기 전에 여행 소감 짧게만 말하면 인도는 뭔가 군대 같은 곳이었습니다. 최악을 기대하면 생각보다 괜찮지만 마음의 준비 없이 가면 많이 힘든, 한 번은 가겠지만 두 번은 가기 싫은 그런 나라였고, 친절한 사람들도 많았지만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금방 지치는 나라였습니다. 그래도 잊지 못할 경험 많이 하고 왔습니다. 특히나 시크교 사원에서 앉아서 먹던 무료 배식은 무척이나 인상 깊었고, 악셔드 햄이라고 힌두교 사원이 있는데 여기는 폰 반입이 금지라 눈으로만 관람했는데 개인적으로는 타지마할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그리고 배탈 날까봐 한국에서 지사제 챙겨갔는데 길거리 음식 암만 먹어도 탈 안 났습니다. 스리랑카는 제가 가기 직전에 홍수가 나가지고 사람 600명 정도 사망하고 철도랑 다리도 끊겨서 교통편이 많이 불편하긴 했는데 그래도 사람들 친절하고 음식도 맛있어서 생각보다 괜찮았던 나라였습니다. 부처가 깨달음을 얻었다는 보리수가 여기 있다고 하는데 이 근처 사원이 불교 성지인가 봅니다. 그래서 각국에서 승려분들 오셔서 신실하게 불경 외우고 하는 모습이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 몰디브는 신혼여행지로 유명해서 가봤는데 예쁘긴 한데 한국에서 오는 직항편이 없고 도착하면 국내선 보트 막 갈아타고 해야 돼서 한국에서 오려면 각오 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리조트 말고 마푸시 섬이라고 로컬인들도 사는 큰 섬 가면 의외로 서울보다 물가가 저렴해서 좀 신기했습니다. 근데 이제 리조트 가면 물가 3배 정도 뛰는데 그래도 해변 진짜 예뻤습니다. 그리고 모히또 <laughs> 맛있었습니다. 싱가포르는 물가는 좀 비싼데 살기 좋은 나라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되게 깔끔해서. 저는 그래도 아직까지 태국이 제일 좋네요. 그럼 본론으로 넘어가서 최근 매도 종목 정리해 보겠습니다. 올해 지금까지 약 1억 7,400만원 이익, 최근 여행 다녀온 3주간 약 860만원 이익을 실현하였는데요. 여행 중에도 대부분의 종목을 자동 주문으로 매매해서 나쁘지 않게 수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간 매매한 종목들 중에 몇 개만 간추려서 정리해보면, 우선 국장 테마주형 계좌에서는 바이젠셀에서의 이익이 제일 컸는데 제약바이오 테마주로 상한가 다음날 변동성을 활용하고자 11월 27일, 28일, 그리고 12월 11일 장초에 진입하였었는데 운 좋게 세 번 다 익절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마지막 상한가 다음날인 12월 10일 날 보면 이때 시초가에 진입하고 13,200원에 분할 매수한 뒤에 바로 20% 가까이 급등하면서 크게 수익을 빠르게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11일에 고점을 찍고 어제까지 쭉 빠지다가 오늘 살짝 반등 왔는데, 저는 여기서 단기간에 3,000원 이상 더 빠지면 해볼 만한 매수 자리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삼양바이오팜, 켐트로스, 상지건설 등등에서도 수익을 냈고, 최근에 핫했던 천일고속 저도 들어갔었는데 고점에서 물릴까봐 조마조마했었습니다. 51만원 정도에 팔았는데, 그리고 손실 본 종목들도 꽤 있는데 2차전지와 AI 테마주인 AI코리아와 핀텔 둘 다 거대낙폭을 활용하고자 진입했다가 예상 지점에서 반등이 없어서 그냥 손절하고 나왔습니다. AI코리아는 손절 안하고 버텼으면은 이후에 12월 초 반등에서 약익절로 나올 수 있었을 텐데 살짝 아쉽네요. 아마 핀텔도 조만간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상승장용 계좌로 넘어가면 현대위아라는 종목을 익절하였는데 7월 10일 양봉을 상승 추세 시그널로 보고 살짝 조정이 왔던 8월 49,000원대에 진입했다가 약 4개월 만에 63,000원에 처분하였습니다. 오늘 또 10%짜리 큰 양봉이 나왔는데 남은 물량은 단기 추세가 꺾이는 지점에서 잘 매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장용 계좌에서는 내츄럴엔도텍이라는 종목에서 크게 수익이 났는데, 한때 급등했던 테마주의 장기 하락 추세에서의 기술적 반등을 노리고자 9월 중순 2,800원대에서부터 세 차례에 걸쳐 진입했던 종목이고, 11월 27일 2,000원대 마지막으로 매수한 후 점차 반등하여 10% 상승했던 12월 3일 2,500원대에 우선적으로 대부분의 물량을 처분한 후에 5일에 상한가를 가면서 상한 가격인 3,090원에 일부 더 차익 실현하고 다음날 변동성을 활용해 다시 재진입한 후 기분 좋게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JST나도 같은 매매 전략으로 11월 중순에 진입한 후 11월 26일에 1차 매도, 그리고 12월 1일에 전량 처분하였습니다. 미장으로 넘어가면 우선 테마주용 계좌에서 수익이 제일 많이 났던 날이 12월 11일이라 이때 보면 플래닛랩스라는 종목을 매도하였는데 패키지 소프트웨어 섹터주로 급등 후 조정에서의 장기 지지를 활용하고자 10월 17일 13달러 그리고 11월 13일 11달러에 두 차례에 걸쳐 진입하였는데 스멀스멀 오르는 듯 하더니 12월 11일에 갑자기 크게 쏘면서 1차 매도가 이루어졌습니다. 남은 소액의 물량은 하락폭에 따라 추후 자동 처분될 예정입니다. 하락장용 계좌로 넘어가면 12월 10일에 이노베이티브 솔루션이라는 종목을 매도하였는데 이전에 급등했다가 장기 하락 추세에 접어든 테마주의 기술적 반등을 노리고자 10월 17일부터 두 차례에 걸쳐 진입했었는데 11월 18일에 저점을 찍고 쭉 반등하면서 12월 10일에 1차 매도하였습니다. 오늘 저녁에 할 일이 좀 있어가지고 테마주 정리는 다음에 하도록 하고, 미장은 종목을 더 디테일하게 말해도 될 것 같아서 가끔 트레이딩에 유리한 종목 생기면 미장 종목들도 언급할 생각인데, 지금은 제 데이터상으로 오라클이 장기 투자 말고 딱 기술적 반등만 먹을 생각으로 분할 매수로 접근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일단 오늘의 투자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마치기 전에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고, 제 영상 내용이 어렵게 느껴지셨거나 투자 기초에 대한 지식을 쌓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재생 목록에 주식 투자 성공 원칙 들어가셔서 영상들 쭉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